네, 더핑크퐁컴퍼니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더핑크퐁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주가 원래 상승하는 게 맞는데 시장이 <laughs> 아무래도 서킷 브레이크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로 지금 지수가 3% 이상 또 오랜만에 또 빠지네요. 여기서도 이렇게 개파락을 했는데 뭐 보시게 되면 또 코스닥도 이렇게 지금 와 3%까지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너무 별로죠. 저도 이런 거 볼 때마다 너무 별로긴 합니다. 근데 하필 신규 상장주 이렇게 상장하는 애 이렇게 돼버리니까 좀 마음이 씁쓸하네요. 원래 더핑크퐁컴퍼니 여러분들 이거 좀 뭐 차트 분석하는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약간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 테니까 이거 잘 보고 배우시면 나중에 신규 상장주 매매하실 때 엄청 도움 받으실 거예요. 자, 뭐냐면 주가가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하락을 했는데 특이사항이 뭐죠? 하락했던 자리까지 반등을 해줬죠. 이때 반등할 때 특이사항이 뭐였냐면 주가가 하락할 때 이렇게 박스를 하나 쳐요. 그죠? 박스를 치고 나서 주가 뭐하죠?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요 양봉 첫 그 1분 봉상이 첫 시작하자마자 들어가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 같은 사람들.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들어가서 <laughs> 한 10% 먹고 나오려고 시작하자마자 시장가로 사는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안 삽니다. 왜? 주가가 <laughs> 신규 상장주 패턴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이럴 땐 한 번 정도 걸러요. 1분 정도 걸르고 보는데 잘했죠. 이럴 땐 들어가시면 안 되고, 왜? 시장 흐름이 안 좋으니까. 지금 여기서 횡보를 할 때 이 횡보를 왜 했는지 여러분들 혹시 그냥 상식적으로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왜 했을까요? 주가 위에 있는 물려있는 애들의 물량을 받아준 거예요. 너네 물량 나한테 넘겨. 그러면서 횡보를 해줬는데, 자, 이 횡보해줄 때 또 하나 특징이 있어요. 뭐예요? 주가 추세가 상승하죠. 그러면서 바닥과 저점 구간에서 한번 반등해주고 눌러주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면서 뭐예요? 주가 상승을 해줍니다. 즉 중심가, 박스의 중심가 라인에서 지지받고 반등을 해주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가 급락자리였잖아요. 자, 그러면 급락이 나왔던 자리, 일봉봉상에 급락이 나왔던 자리 매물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미처 여기서는 던지지 못해요. 사람들이 겁이 나서 반등해줄까봐. 그래서 이 자리는 뭐예요? 매물대가 없어요. 실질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자리는 뭐예요? 주가 반등해주면서 상승해주는 흐름을 보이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급락하는 자리는 여러분들 회복할 때 회복세가 빠릅니다. 금방 회복을 해줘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 거래가 동반돼서 상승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뭐예요? 아, 여기 회복해줬으니 다시 한번 되돌림. 주가가 이렇게 눌러주더라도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되돌림이 나오면 이게 돌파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요거 기억해 놓으세요. 근데 얘는 뭐예요? 주가 하락할 때 되돌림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락을 하죠. 하락을 할 때 지금 뭘 만들었냐? 매물대를 하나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이걸 보셔야 됩니다. 뭘 만들었다? 매물대를 만들었는데, 자, 여기 매물대를 만들었죠. 자, 이 지금 얘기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여러분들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신규 상장자면 너무 다들 어려워하시니까 제가 그냥 제 도움이 없이도 타점을 잡을 수 있게, 왜냐하면 신규 상장주는 제가 대응시켜드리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 빨리빨리 움직이거든요. 제가 문자를 통해서 지금 매수합니다 라고 해도 그 짧은 찰나에 3, 4%가 상승을 해요. 여러분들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을 보고 아니면 핸드폰으로 HTS를 켜고 하는 그 짧은 순간 찰나가 3, 4%가 움직이는 게 신규 상장주예요. 그래서 타점을 미리 한번 잡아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더핑크퐁컴퍼니 타점에 대해서도 지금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는 뭐예요? 매물대예요. 자, 이 박스는 뭐가 됐어요? 매물대죠. 그럼 주가가 바닥에서 또 뭐가 나와요? 저점 찍고 고점 찍었죠. 저점 또 만드네. 그럼 여기에 뭐예요? 아, 얘가 여기서 박스를 지금 형성하려고 하네. 그죠? 박스를 형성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거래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래가 나오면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건 다시 여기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도 거래가 나오면서 횡보를 하고 반등을 해줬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예요? 거래 없이 쭉 빠졌죠. 그러니까 주가 그냥 거래 없이 하락했고 두 번째 박스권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타점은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돌파예요. 돌파랑 그 다음에 돌파 후 눌림. 그러면 돌파는 어디냐? 지금 앞전에 있는 매물 있죠. 고점을 찍었던 라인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찍으러 갈 때는 매매하면 안 됩니다. 이때는 돌파하더라도 페이크예요. 페이크라는 건 뭐냐? 살짝 올랐다 눌러줄 거예요. 이거는 잡으면 안 돼요. 그러면 자, 저 이거 적어 놓으세요. 첫 번째 봉, 그 다음에 두 번째 봉에서는 그래 가더라도 나는 안 잡을 거야 하고 꾹 참으세요. 마이크 손 떼고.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돌파가 나올 때 거래대금 동반 충분하고 만약에 뭐 호가창 요 흐름도 계속해서 주가가 뭐예요? 매수세가 들어오고 이런 게 체크가 된다라고 하면 그때 매수하는 겁니다. 참고로 신규 상장주는 요거 믿으시면 안 돼요. 매도 물량, 매수 물량 요거 신규 상장주는 당일날 만들어지는 호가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저걸로 따라서 여러분들 판도가 뭐 위에 매도 물량이 많으니까 그걸 잡으러 간다? 그거는 기존에 어느 정도 흐름이 있던 애들이고 신규 상장주 당일 상장주잖아요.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는 뭐예요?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 내 단타하실 분들 따라 들어가도 되는데 첫 번째 고점 만들고 두 번째 고점에서는 따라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러면 최소 내가 아무리 급해도 언제 세 번째 파동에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서 언제 들어가야 되냐? 주가가 저는 언제 좋아하냐면 신규 상장은 두 가지 다 해요. 돌파에도 들어가서 돌파는 뭐예요? 3%에서 한 6% 정도 먹고 나오는 게 돌파 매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는 뭘 하냐? 데이트레이딩 관점에서 좀 많이 봅니다. 무슨 얘기냐면 신규 상장은 다음날 갭 뜨는 경우가 많아요. 다음날 갭 뜨는 경우. 그래서 이 갭을 먹으러 들어가는데 언제 들어가냐? 주가가 박스를 만들었죠. 요 박스권 상단을 한번 터치해주고 눌러준 자리에서 상단권에 붙어서 끝났다. 이러면 다음날 갭 뜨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주가는 이렇게 해서 돌파가 나오잖아요. 여기 볼게요. 돌파 나오고 눌러줄 때, 자, 저점이 여기였죠. 예를 들면 저점이 여기고 고점이 여기다 그러면 주가 저점부터 고점 눌러주는 자리가 고점이잖아요. 눌러줄 때 요 저점과 고점이 중심가 라인 부근에서 뭐예요? 보세요. 거래 대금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 거래 대금이 나오면서 뭐가 나와요? 양봉이 나오면 저는 이거를 돌파 눌림 자리로 들어갑니다. 이게 돌파 눌림 자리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돌파 눌림 자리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전저점을 손절을 잡고 돌파 눌림 자리에 들어가서 반등할 때 뭐예요? 익절하셔야 되는데 데이트레이딩 관점이라고 했잖아요. 데이트레이딩 관점에서 반등할 때 익절할 필요 없어요. 하게 되면 절반만. 그 익절하면 어떻게 돼요?
앞전에 매물대가 있는지 봐야 돼요. 앞전에 매물대가 있는데 앞전에 매물대 뭐예요? 5만원 라인까지 한 번에 터치해 줄 수 있어요. 그럼 여기가 내 익절 라인이에요. 근데 여기서 얘가 뚫어준다? 라고 하면 아, 얘 55,000원까지 가겠다. 여기 있는 매물대를 건드려? 건드렸다는 건 세력의 의지가 뭐예요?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매집하겠다는 거잖아요. 다시 빠질지언정. 그러면 여기 뭐냐, 고점 라인까지 한 번 정도 주가가 반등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다만 여기를 건드렸다는 건 주가 매물대가 있으니까 뭐예요? 매도 물량 나오겠죠. 주가 어떻게 돼요? 흔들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주가가 상승하고 눌러주는 자리가 분명히 옵니다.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매수하고 어디까지? 55,000원까지 목표가 잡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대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설명이 조금 어려우시거나 아니면 좀 이해되신다, 아니면 제 설명이 듣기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laughs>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 구독과 좋아요 주신 분들은 제가 요거 그래서 지금 뭐 할 거냐, 돌파 타점, 단타 관점에서 돌파 타점은 제가 따로 문자 안 드리고요. 여기서 눌림 타점, 돌파 후에 눌림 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가능한 타점이었을 때 매수 가능하다, 그다음에 목표가 왔을 때 목표가에서 네, 55,000원 전략 매도, 또는 여기가 돌파가 나오게 되면 앞전에 이 매물대를 또 터치하러 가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 상장 첫날 가격까지 가겠죠. 그래서 목표가 지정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문자를 통해서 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제가 이 정도 실력이다라는 걸 일부러 조금 풀어드린 게 있어요. 그래서 타점 잡는 법도 일부러 알려드린 겁니다. 일봉, 분봉, 그 다음에 틱봉까지. 틱봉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틱봉은 여러분들 요거는 굳이 틱봉까지 볼 필요가 없어요. 지금 안 빠르잖아. 얘가 겁나 빨라. 빠르잖아요. 빠르면 저는 어떻게 보냐, 20틱으로 봐요. 20틱. 20틱으로 보고 지금같이 느릴 때는 60틱 봐도 됩니다. 어떻게 매매하는 거냐, 주가가 이렇게 쭉 하락을 해. 그러면 여기서 얘가 신호가 와요. 지금 양봉 들어오죠. 양봉 들어오고 여기서 통합 미니 체결도 볼게요. 얘도 양봉 들어오죠. 근데 여기 뭐예요? 주가가 지금 반등이 없어. 그럼 매수할 필요 없잖아요. 근데 반등 나왔다. 이렇게 반등하면 틱봉은 뭐예요? 이렇게 너무 느려. 근데 빨라야 되는데 틱봉은 뭐예요? 여기서 단기적으로 1% 뛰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들어갔다가 1% 먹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추세도 이렇게 딱 봤는데 아직 추세 못 끊었어. 그러면 여기 맞고 떨어지겠죠. 그럼 여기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보통 틱봉 매매 어떻게 주가 딱 빠질 때 이 눌림 자리에서 이런 데서 양봉 나오면 들어가서 추세 고점까지 먹고 나오는 요게 틱매매입니다. 그러니까 틱매매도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좋긴 한데 틱매매는 조금 힘들어요. <laughs> 체력 진짜 눈 빠집니다. 눈 빠지고 체력 아프고 계속 종목 찾아다니고. 그래서 틱매매보다 제가 조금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데이트레이딩 관점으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트레이딩 관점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릴 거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10만 구독자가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10만 구독자 될 때까지는 모두 무료 제공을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벌써 구독자 2만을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사용하는 눌림 타점 하나 제공을 해드릴 건데 요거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세요. 눌림 타점이라고 해서 스윙 계좌 하나 만드시고요. 그냥 요거 하나 종가에 매수하시면 뭐예요? 20% 상승하죠. 신호 나오고 나서 40% 상승하고요. 여기도 신호 나오고 50%나 상승합니다. 뭐 다른 거 볼게요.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도 보시게 되면 60% 이상 상승했고 여기서도 200% 상승했습니다. 여기서도 50% 상승했죠. 여기서도 70%, 40% 상승했죠. 제가 말하는 건 여기 40%, 50% 상승한 걸 다 먹으라는 게 아니라 눌림 타점에서 나오는 눌림 신호 검색기예요. 그럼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내가 못해도 20%, 30%씩 상승하는 거는 그냥 10% 버티다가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여러분들 그냥 한 달 그냥 밥값 정도는 나옵니다. 여러분들 밥값 얼마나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월 500으로 하든 월 1000으로 하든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잡고 하시면 돼요. 이거 필요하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네, 신호 검색이 필요하다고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요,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데 몇 초? 30초면 충분하죠? 네, 여러분들 30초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꿀 겁니다. 네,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지금 여러분 미루지 마시고 신호 두 글자 보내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연인타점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신호 검색기는 지금도 계속 보여드리지만 종목 상관없어요. 어떤 종목에서든 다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주가 이렇게 딱 보시면 얘도 30%, 얘도 이렇게 50%. 이 안에서 내가 10%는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30%씩 상승하는데, 그죠? 그래서 이렇게 눌림 타점이기 때문에 자리도 부담 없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 매매하셔가지고 스윙이다라고 하는 건 뭐 일주일, 2주일, 3주일 이렇게 걸려서 그냥 매수했다가 10%면 뭐 1, 2주면 또 반등 나오겠죠. 1, 2주 안에 10% 먹고 또 다른 종목도 뜨는 거 딱 찾아가지고 또 매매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코스피, 코스닥 상관없이 모든 종목 가능하거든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잠깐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12%, 여기 이렇게 10%, 12%, 네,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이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5일 전, 5일 전으로 돼 있네. 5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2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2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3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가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2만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 근처, 2만원 여기 이 근처가 17,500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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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상 올리고 있죠. 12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12일 전, 그 다음에 4일 전, 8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오늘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4월 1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6일 전에도 올리고 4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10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6일 전, 4일 전, 여기 보면 4월 3일 목요일이죠. 자, 4월 3일, 4월 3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더핑크퐁컴퍼니 돌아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상장했던 종목인데 너무나도 아쉬운 건 주가 이렇게 돌아가면 너무나도 아까워. 이렇게 돈다는 것 자체가 여기만 돌파해 줬으면 새롭게 양봉의 신화를 쓸 건데, 저는 이거 오늘 양봉 뜰 거라고 거의 확신했거든요. 확신? 얘는 양봉이다. 음봉 마감은 아니다. 양봉이다 라고 거의 확신을 했는데 죄송합니다. 확신은 틀렸어요. 왜? 지수가 이런데 진짜 왜 이러니? 시장이 참 잘 가다가, 그죠? 잘 가다가. 근데 제가 얘기했죠. 지수 여기서 횡보해 줄 거라고. 그러면서 여기 지수 만약에 하시는 분들 얘기해 놨잖아요. 요 자리가 눌림 타점이 될 거다. 지수는 요거 이렇게 계속해서 박스 칠 건데, 지수 제가 말했죠. 언제냐 요 자리랑 비슷하게 흔들릴 거다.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지수는 반등이 이런 식으로 갈 거다. 갈 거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면서 결국 지수는 하락하는 게 아니라 결국 상승해 줄 거다. 그래서 지금만 잘 버티시면 다시 한번 또 꽃피는 날이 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게 박스 치고 여기도 이제 매물대 만들고 얘가 한 번 더 하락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얘가 한 번 더 하락한다? 그럼 당연히 이 자리에서 박스 치면 상승할 때 고점 만들고 눌러주고 고점 만들 때 돌파가 아니라 그 다음 돌파 때 들어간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데이트레이딩 관점에서 간다면 박스를 만들었다라고 하면 돌파가 나오면 뭐예요? 얘를 터치해 주겠죠. 얘 터치해줄 때 얘 매물대 맞고 빠지겠죠. 빠진 자리 중심가, 저점과 고점이 중심가에서 거래대금 나오면 양봉에 매수한다. 이거 적어 놓으세요. 모든 종목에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10번의 승률 중에 7, 8번은 네, 이길 겁니다. 10번 중에 10번 판 중에 7승 이상의 승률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점을 깨면 손절한다. 이런 관점으로. 그래서 요거 웬만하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기기만 하면 돼. 왜? 등락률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손절 잡고 잘 대응하시면 되고요. 요 박스권 밑으로 한 번 더 하락하면 요 구간을 잡아먹는 요 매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더핑크퐁컴퍼니는 이번 주 다음 주까지 한번 계속해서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지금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네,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위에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010-3953-8354번으로 제 타점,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받아보실 분들 구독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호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저도 신호검색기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